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일 화요일 후아유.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사 장. 사울이 죽은 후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수렴청정을 하다가 결국은 죽게 되었다. 실권자 아브넬이 죽으니 그 밑에 두 군 지휘관이 이스보셋을 죽이고 다윗에게로 간다. 배신을 한 것이다. 그런데 이 이들의 선택, 물론 실권자 아브넬이 죽고 자기들의 입지가 불안하니 배신을 한 것이지만 이들의 선택은 순간, 순간의 선택이 아니라는 것이다. 이들이 그동안 그 선택을 내리기 전까지에 살아왔던 그 모든 작은 선택과 일상들이 모여, 모여서 쌓여서 그렇게 상황이 처해졌을 때 결정을, 선택을 하게 된 그 선택이라는 것이다. 그들, 사람을 배신하는 그들의 영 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영이 있다고 한다. 그리고 하나님을, 하나님도 배반할 수 있는 그러한 영, 그러한 선택은 결국 매일의 일상에서 허락된 인간관계, 그리고 모든 상황관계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육체의 소욕, 악한 영의 그 원하는 소욕대로 하나 둘 쌓여진 그 선택이 결정적인 순간에 내려지게 되는 선택이라는 것이다. 주님, 정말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족과 또 직장 동료와 많은 사람들을 왜 붙이셨는지 조금 더 알게 되는 말씀입니다. 사람들을 이렇게 관계로 붙이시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들을 섬기고 대하고 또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로 선택을 해 나가는 매일의 일상을 채우기를, 그 훈련을 일상을 통해서 해나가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뜻이 있는 것을 오늘의 말씀 속에서 발견하였습니다. 하나님, 그렇습니다. 작은 약속이라도 사람에게 그 사람과 한 약속 지켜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사람을 섬기는 것이, 나에게 허락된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임을 다시 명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나에게 허락된 일상에서의 모든 선택과 내가 결정한 모든 것들은 나의 영혼에 차곡차곡 쌓여서 결정적인 순간에 또 중요한 선택을 할 것인데 저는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적인 순간에 선택을 하는 사람이기를, 그렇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주님, 나를 지켜주십시오. 세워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